안녕하세요.
어서 와.
아, 네.
앉아, 앉아. 자, 이름?
강휘영이요. 올해로 28살이요.
뭐해?
저 현재 웹소설 작가로.
웹소설?
네.
멋있다.
그래.
아, 네.
무슨 일로 왔어?
그 아버지가 췌장암 말기 판단을 받으셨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희 어머니 지인이랑 바람이 나서
췌장암 말기인데 말기에 바람이 나셨다고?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저랑 저희 어머니가 아버지랑 완전히 연을 끊고 살고 싶은데 후폭풍이 이제 걱정돼서 지역을 뜰지 말지
어떤 후폭풍?
이제 어머니가 아버지를 버린 사람으로, 아픈 아버지를 버린 사람으로.
이거 소설 내용 아니지?
아, 아니에요. <laughs> 절대 아니에요.
얘기를 해봐 쭉.
이제 아버지가 그 암 확정을 완전히 받으시기 전에 바람 외에도 좀 문제가 많으셨던 분이었어요.
야, 어떤 식으로?
이제 정확히는 아버지가 이제 부동산 컨설팅을 하시는데 그 수입을 온전히 본인의 사치를 위해서만 쓰고 가정에는 한 번도 보탬만 안 하셨어요. 비싼 차 아니면 이제 옷 같은 것도 사시는데 저희 집 옷장의 80%가 전부 다 아버지 옷이었어요. 그 정도로 아버지가 이제 좀 사치가 좀 강하셨는데
그러면 돈은 엄마가 버셨어?
어머니가 이제 버셨죠.
어.
대부분 다 전부 다 버시고, 거기서 또 문제는 아버지가 또 성격이 되게 좀 어머니를 좀 종처럼 부려먹으셨어요. 좀 가부장면이 강하셔가지고 이제 특히 이제 저희 아버지가 장남이다 보니까 제사도 1년에 막 4번씩 지내고 무조건 지내야 되고, 이제 어머니는 이제 제사가 끝났으니까 좀 쉬셔야 되잖아요. 근데 아버지 지인 데려와가지고 어머니한테 막 대접하게 막 하고 계속 그렇게 종처럼 부려먹으셨어요. 못 쉬게 하고. 그러고 이제 암 그걸 판정을 받은 거는 그것도 알게 된 게 이제 어머니가 아버지가 이제 황달 증세가 있으셨고 어디가 계속 아프고 괴롭고 어머니 한 번은 응급 그거 이제 구급차를 부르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막 성을 내면서 부르지 말라고 막 그러셨대요.
판정을 받으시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결국 말을 안 듣다 보니까 어머니랑 결혼하시기 전에 낳았던 자식이 있는데,
아, 그 전에 또 한 번 그걸 했었고.
네, 어머니는 초혼이고 아버지는 이혼 경력이 2번 정도 되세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말은 절대 안 들으니까 아버지가. 그래서 그 아들한테 어머니가 또 부탁을 해가지고 그 아들이 아버지를 꼬셔가지고 어떻게 병원에 데려가니까.
니네 어머니도 참 착하시다. 아유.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받기로는 이게 이제 췌장암이 거의 확실하다. 증상이 똑같다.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으시고.
이제 제가 바람 사실을 이제 알게 된 거는 이제 어머니가 보험 관련된 그 문자가 날아갈지도 모르니까 제가 잠깐 확인 좀 해달라고 하셨어요. 어머니가 그게 부탁을 하셔가지고 문자가 오나 안 오나 확인하고 있었는데 이제 톡에 그냥 갑자기 들어가고 싶더라고요. 저는 뭔가 느낌이 세가지고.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봤는데 아버지가 빨리 나와서 갈게요 여봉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문자 내용이. 그래서 이게 뭐지 해가지고 그 채팅방을 들어가지고 보니까 상대방 측은 저희 아버지 보고 이제 얼른 빨리 나와요 막 그렇게 문자를 보낸 거예요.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어머니한테 이제 그 얘기를 하니까 어머니가 사실대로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버지가 상간녀가 있는 것 같다.
어머니 알고 계셨던 거지 뭐. 응.
근데 저도 근데 그 전부터 아버지가 좀 세긴 했었어요. 그 바람 전조가. 그래서 군대에 있을 텐데 휴가를 나오니까 아버지가 휴대폰 밑에 뭐 이상한 조그마한 상자를 숨겨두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뭔가 해가지고 아버지가 어디 가신 동안 봤는데 그게 이제 남성용 피임 도구였고, 남성용 피임 도구였고, 아버지 차 안에서 막 비랑
야, 아버지 연세가 어떻게 되시니?
70 넘으셨는데도 70 넘으셨는데도.
와, 파이팅이 좋으시네.
아니,
근데 그게 이제 동네에서도 막 소문이 난 거예요. 아버지가 막 다른 여자랑 팔짱 끼고 막 돌아다니고.
아버지가 그냥 막갑하네.
예.
내가 보니까 니네 아버지는 뭐 이렇게 누가 신경을 쓰든가 말든가 그냥 난 내 맘대로 산다 막 약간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
대단하네, 한 동네에서.
근데 이제 또 그게 문제가 어머니가 아예 모르시는 분이라면 상관이 없는데 그 상간녀가 근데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일 거 아니야.
어머니가 아시는 분이고 심지어 그 상간녀의 딸을 저희 어머니가 결혼할 때 중매해 주셨어요.
대단하네.
대단하다, 진짜. 이거 진짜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얘기 아니냐, 이거?
그러니까 주말 드라마나 일일 드라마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참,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되니까 이제 더 이상 이제 이 인간이랑은 상종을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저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천륜? 그런 게 <laughs> 있다 보니까 차마 아버지한테 쌍욕은 못 먹고 저는 이제 당신 아들 노릇 안 할랍니다. 이렇게 장문으로 이렇게 엄청 써가지고 보내고 어머니는 그냥 직설적으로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막 없는 욕도 진짜 만드셔가지고 그냥 쌍욕을 그냥 적으셔가지고 아버지한테 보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그때부터 좀 사태의 심각성을 아시든지 그 이혼 전에 낳았던 그 장남을 통해서 아버지가 진짜 반성을 하고 있다. 아버지가 울고 울고 난리 났었대요, 그때 문자를 보내고. 또 거기서 또 문제는 어머니가 이제 그 전에 약속을 하셨대요. 이제 그 장남이랑 일단 아내로서 도리는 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병원비랑 입원비는 어머니가 대시고 그 장남은 간병인비만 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가 마무리됐는데 거기서 또 문제가 아버지가 이제 1차 항암 수술을 받으셨는데 2차 항암을 받을지 말지 그게 있었는데 이제 아버지 상태가 이제 좀 건강하니까 받지 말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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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니도 포함해서 그렇게 주위 사람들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그 장남이 2차 항암을 감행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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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자고. 그래서 이제 저희 어머니 병원비로 이렇게 해가지고 항암 치료 받았는데 아버지 상태가 완전 이상해진 거예요, 그 뒤로부터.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장남도 약간 좀 당황을 하고 이제 감행한, 이거 저희 어머니 이제 어이가 없고
음. 지금 병세 어때?
지금 섬망 증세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웃긴 게 또 아버지가 이제 좀 그러니까 어머니 보고 그 장남이 간병인비를 반으로 부담하면 안 되겠냐. 간병인비를 반으로 부담하면 안 되겠냐.
왜 뭐 장남 돈이 없어 또?
본인도 뭐 가정이 있으니까 뭐 그런 것도 있긴 하겠는데 저희 어머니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죠. 이제 자기 평생 못 살게 그랬던 사람인데
야, 너 엄마도 대단하시다. 그 뭐 잘났다고 병원비를 내주냐?
아, 그것 이제 주위
어? 주위 사람 눈치를 왜 보셔?
사람들에서 어머니가 좀 이제 자기 남편을 버린 여자로 소문이 날까 봐.
어머니 잘못한 게 없는데. 참. 역지사지로 지금 너 어머니가 만약에 저렇게 막 아파가지고 넣었을 때 그런 니네 아버지가 정신 차리고 어머니 간호해줬을까? 절대 안 그랬을걸?
예.
나는 진짜로 너 그랬지? 쌍욕하고 싶다고.
예.
그런 마음인데 뭘 해드리냐고. 요양원에 있는 것도 지금 복 받은 거 아니에요? 진짜로? 그러니까 네가 후회할 것 같으면 해줘야지, 해드려야지. 근데 10원 한 장 주는 게 내가 아깝고 억울하다 생각하고 엄마가 불쌍하다 생각하면 넌 장난도 필요 없어. 지금 네 엄마 곁에 너밖에 더 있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우리 동자 얘기에 나도 100% 지지해.
네가 결정해. 어. 맞아, 알아. 어.
그런데 타이밍이 잘못됐어.
근데 알지? 사람인데. 그래요.
왜냐? 엄마랑 같이 완전히 연을 끊을 거였으면 조금 더 빨리 끊었어야 돼.
그 전에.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이 타이밍에 이제 와서 지금 오늘 내일 하시는 분을 두고 이제 와서 뭐 내가 연을 끊어버리겠다고 하는 게
맞아, 맞아, 공감해. 맞아. 저 아프니까 병원비 들어갈까 봐 끊었다. 그런 오해도 살 수 있는 거야, 지금. 나도 충분히 이해한다니까. 근데 네 마음도 알아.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마음은 아는데 동네에서 소문날까 봐 걱정이 된다며.
지금 간병비가 얼마 들어?
아유.
한 달에?
제가 정확히는 못 들었는데 200, 300은 나오지 않았을까요?
2, 300.
네.
다른 아들이 또 있어? 자식이?
저랑 배다른 형제가 4명 있어요.
4명? 걔들은 다 뭐 하는 거야, 근데?
한 명은 아예 연락 두절이 됐고 이제 두 명은 아버지에 대해서 뭐 따로 장남을 통해서 경제적 지원을 해주면 모르겠는데 연락은 안 돼요. 이제 연락 안 돼요.
그러면 그냥 연락하는 사람은 장남 하나?
장남 하나.
그러면은 내가 볼 때 이렇게 하는 건 어떻겠니? 간병인을 지금 쓰고 있잖아.
지금은 안 쓰고 있어요. 결국 어머니가 부담을 안 한다고 하니까 장남이 안 쓰더라고요, 결국에는.
그럼 누가 가 있어?
이제 치료가 불가능하다 판단을 받으셔가지고.
뭐 지금 병세나 이렇게 위중한 걸로 봐서는 굉장히 상황이 안 좋은데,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매일 누가 간병인 지키고 있는 것도 크게 의미는 없거든. 그래서 장남하고 의논을 해서 이틀에 한 번만 간병인이 가는 걸로 하고, 대신 그 비용은
네. 네. 장남이. 네.
계속 쓰자고 하는 거, 네가 주장하는 거니까 이거를 그냥 어떻게 되든가 말든가 내버려 둔다는 네 마음도 나중에 가서 편치가 않을 것 같아. 니네 어머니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아버지를 버렸다는 이제 그 소문? 시골 소문이 좀 무섭잖아요.
야, 그 시골에서 그 바람을 피고 나는데도 아무도 안 했어.
자, 동네 어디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요.
네.
그 동네.
동네 계신 분들 이거 혹시 방송 보시면 지금도 일단은 우리 어머니하고 휘영이가 병원 요양원비 다 대고 있으니까요. 이상한 소문이나 이런 거 내지 마시고 혹시라도 누가 그런 얘기하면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혼내주시고 절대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오해는 하지 마시고.
그리고 정말 양심 없는 마른 아래에게 날벼락 맞을 사람이 하나 있죠. 여봉여봉하고 그렇게 주고받던 분.
그 사람 좀 와서
남자친구가 이렇게 힘들어하면 간병을 해줘야지요.
간병으로 와야지.
와, 나 진짜
아니 그리고 자기 딸 중매까지 해줬다는데 여기 저 얘 엄마가.
진짜 그런 집을 소문내세요.
맞아요.
엄하게 열심히 하는 집, 상처 많은 집에 소문내지 말고.
이거 봐봐. 쓰레기처럼 말 같지도 않게 살던 사람 아닌 거 아니야. 그렇잖아. 어?
네.
아버지지만 그런 표현해서 미안하지만 네 마음에 이거 아니야.
네.
하여튼 내려가서 어머니랑 잘 얘기해서 그걸로 동네 소문날 일 없으니까 중심 잘 잡아, 알았지?
걱정하지 마. 내가 얘기해줬잖아.
네.
어, 들어가. 어, 힘내, 알았지?
네. 네.
그래, 네가 중심 잡아, 엄마.
네. 네.
엄마 안 힘들게.
엄마, 난 엄마가 이제 더 이상 아빠 때문에 고통받지 않고 이제 한 명의 여자로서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어. 너무나도 떨렸는데 속 시원하게 말씀해 주셔서 마음을 돌고 갑니다. 앞으로 말씀대로 어머니랑 당당하게 살겠습니다. 강휘영.